준비됐으면 손 잡고 시작. 자신 있게 슝슝 해주세요. 너무 쉽지요?
네.
그런 걸 조심해야 돼.
아니,
쉬워도 잘 보고 또 에서 시작.
됐다.
아니야, 그냥 써요.
이렇게 다 많이 들리는 거지.
오늘 처음 해서 그래요. 잘했어요. 시작.
뭔가?
자, 요거요.
여기에요?
여기 빠졌네.
응.
자, 여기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시작. 시작.
아.